네, 오늘은 제가 웃긴 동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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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다리에 힘이 빠졌나봐요. 놀다가 밖에서 놀고 왔거든요. 하나, 둘, 셋, 슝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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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 이거 있으니까 좀 편하네. 어깨 운동 좀 하면 이 다리가 나아지겠지. 아휴, 저 아이들은 마음껏 놀고 있구나. 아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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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저 나무 밑에서 지은 건데 뭐 좋은 건지 아닌지. 아휴. 아, 나도 어린이 취급 좀 해볼까? 뿌잉뿌잉. 아, 뭐 별 이상은 없구만. 어? 뭐 애들이 저렇게 시끄럽나? 아, 얘들아, 좀 조용히 좀 하지 못하나? 아? 할머니 조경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저희 안 그랬어요.
아휴, 너 진짜 안 그런 거 맞지?
네, 맞다니까요.
너! 내가 뒤돌아보고 있다고 함부로 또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아휴,
아, 집에 갈 거야.
귀신 있는 것도 아닌데. 아휴, 아휴, 허리야. 아, 아, 아휴, 아휴, 아휴.
아유, 난 언제 어린이가 되려나. 아유, 나도 어렸을 때 놀았었는데. 뿌잉뿌잉. 찍어.
내가 왔어.
한 번 더 뿌잉. 뭐야? 이제 혼자서 걸어야 해. 어린이들도 혼자서 걸었으니까. 어째. 아휴, 안 되겠구만. 조깅을 좀 더 해야겠어. 몇 시간을 했는데도 안 되네. 귀신이. 뭐냐, 귀신 같은 건 없지. 야, 친구 어디 있어?
나 여기 있어.
<laughs> 나 휴지 좀.
응.
오늘은 망한 걸로 하자. 찍어.